안녕하세요. 자, 이번 과정에서는 어, 패키지 디자인을 주제로 하여서 어, 쓰리디로 제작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은 렌더 세팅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자, 렌더 세팅 이미지를 일단 먼저 어, 불러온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하나 저장을 합니다. Save as 시켜서 여러분들 계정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컴퓨터에 저장을 한 다음에 나중에 따로 여러분들이 그, 그 파일을 잊어버리지 않게끔 어, 메일이나 기타 등등 여러분들의 어떤 어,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좀 저장을 잘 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은 패키지라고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이 세팅된 이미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워버리겠습니다. 물체를 선택하고 delete 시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여러분들이 작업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카메라 세팅된 이미지도 선택을 하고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럼 남는 것은 컨트롤 쉬프트 Z 하시면 화면에 남는 것은 light, plane, 그 다음에 환경, 환경맵이 입혀진 이미지 이렇게 남게 돼요. 그리고 perspective 화면도 Shift F 눌러서 여러분들이 작업하기 편하게 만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박스를 하나 이제 테스트 겸해서 박스를 불러올 텐데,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스케치한 이미지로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먼저 여-, 예제 연습 차원에서 선생님은 구글에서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자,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검색을 하면 관련된 이미지가 이렇게 여러 개가 뜨게 돼요. 그럼 그 중에서 어, 평면 이미지, 전개도 이미지를 찾습니다. 전개도와 관련된 이미지를 찾다 보면, 어, 상당히 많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전개도 이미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전개도, 어, 입체 물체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에 대한 전개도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런 주, 이런 류의 이미지를 찾으시면 돼요.
그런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과제를 제작하실 때는 이제 이런 찾은 이미지로 활용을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에 따라서 이미지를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되겠죠. 그죠? 어, 만드실 때는 검색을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어떤 이미지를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라벨 같은 걸 찾으셔가지고 필요한 소스들을 쓰시면 돼요. 이렇게 라벨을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어떤 소스 이미지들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이런 류의 라벨들을 적, 좀 적당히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이미지들을 만드실 때 도움이 아마 상당히 되실 거예요. 패키지도 어, 이미지를 만드실 때. 선생님은 어, 이런 어떤 이미지를 하나 찾아놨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 전개도에 어, 가로, 세로, 두께에 대한 어떤 대강의 어떤 크기가 대충 이제 유추가 되죠. 그죠? 그럼 이 이미지를 쓰리디 맥스에서 만드시면 돼요. 자, 박스를 이용해서 top 화면에 드래그 한 다음에 두께 값을 주겠습니다. 자, 물론 이 작업을 하기 전에 먼저 전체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Hide Selection 시키고 작업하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다시 한번 전체 이미지 선택, 오른쪽 마우스 버튼 Hide Selection, 그리고 컨트롤 Shift Z 누르시면 전체가 정리가 되죠. 그런 다음에 박스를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적당히 스케일로도 좀 조정을 하시면서 적당히 정확하게 비율은 안 잡으셔도 되니까 대충 생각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지금 현재 좌측에 보이는 어, 포토샵에서 보이는 어떤 두께, 두께 이미지하고 어떤 굴, 넓이 이미지를 잘 생각하시면서 박스를 하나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박스 형태가 하나 정해지셨으면 이 박스를 이제 삼 차원 데이터를 이 차원으로 펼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삼 차원 데이터를 이 차원으로 펼치는 작업을 할 때 쓰는 명령이 Unwrap 유브이더블유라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작업을 하실 때는 먼저 그 이 박스가 어떤 여러 가지 버그라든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할 거예요. 그 작업을 하실 때는 여기 유틸리티라는 망치 모양으로 갑니다. 자, 망치 모양으로 가서 여기 안에 보면 Reset Xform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자, Reset Xform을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Reset Selected 버튼을 누르시면 이 박스 주변으로, 자, 이렇게 하면 한 번만 Reset Selected 버튼을 눌러주시면 Modify로 넘어오시면 Modify 상에 Xform이라는 명령이 쌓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Editable Poly라는 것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Unwrap 유브이더블유라는 명령을 집어넣겠습니다. 자, Unwrap, U N W R A P U V W 클릭해서 Unwrap 유브이더블유라는 명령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면 Open 유브이 Editor라는 게 있어요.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Edit 유브이더블유라는 게 뜹니다. 자, 여기도 속성이 나오는데 속성이 세 가지 속성이 나오게 돼요. 점, 선, 면. 단축키는 일, 이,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선택하시면 내가 육, 이 지금 박스가 육면체이기 때문에 여섯 개의 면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여섯 개의 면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면을 쭉 다 선택하면 유브이 상에서, 유브이 에디터 상에서 전체 면을 다 선택을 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상에 육면체가 전체 면이 빨갛게 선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메뉴에 보면 매핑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리고 Unfold Mapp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Unfold Mapping을 클릭을 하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그리고 오케이 누르시면 전개도가 이렇게 펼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사용할 전개도는 이런 형식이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할 전개도 방식은 이런 형식이 아니고 포토샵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옆으로 횡, 횡으로 이렇게 전개되어 있는 방식이거든요. 자, 그러면 횡으로 전개되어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 횡으로 전개되어 있는 방식에 맞게끔 약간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면, 박스의 이면을 정면이라고 했을 때 이쪽 면, 이쪽 면이나 자, 이쪽 면을 정면이라고 했을 때 이면이 선택되면 이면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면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뗍니다. 그럼 Tools에 가면 Detach라는 게 있어요. Detach Edge Vertex. 단축키는 컨트롤 D네요. 떨어뜨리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선택 컨트롤 D 떨어지게 돼요. 다시 선택 컨트롤 D, 컨트롤 D 누르면 여섯 개의 면이 다 분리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 두 개, 오른쪽 한 개로 붙여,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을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 번 누르고 선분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쪽 선분에 붙을 선분이 선택이 되죠. 그죠? 그럼 Tools에 갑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Stitch Selected라는 게 있어요. Stitch Selected 누르시면 그 면이 와서 붙게 돼요. 이런 메시지가 뜨면서 OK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이쪽 선분 선택하고 Tools에 Stitch Selected 다시 붙죠. 오케이. 자, 두 면을 붙였어요. 오른쪽으로도 한 면 붙이겠습니다. 선택, Tools에 Stitch Selected. 오케이. 그러면은 횡으로 다 붙었죠. 자, 그럼 위아래로 붙이겠습니다. 왼쪽 전개도에는 왼쪽 전개도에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위아래가 붙어 있는데 어, 쓰리디 지금 여러분들이 표현하시는 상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붙이거나 여기 붙이거나 둘 중에 하나 붙이든지 이쪽 붙이든지 이쪽 붙이든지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택, Tools에 Stitch Selected. 오케이. 선택, Tools에 Stitch Selected. 그러면 전체가 횡으로 쭉 다 나열이 됐습니다. 자, 다시 삼 번 선택해서 삼 번 선택해서 전체 면을 다 선택하여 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 UV 에디터 상에 가장 크게 집어넣는 거예요. UV 에디터 상은 지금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어, 포토샵에서 얘기하면 일, 일 픽셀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 여기서 작게 하면 작게 할수록 이미지 해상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크게. 자, 그런데 최대한 크게 하려다 보니까 그냥 하시면은 이게 비례가 안 맞게 되니까 전체를 위에 가보면 정비례로 늘리는 명령 tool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정비례로. 자, W 누르면 move가 이동이 되죠. Move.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UV 에디터 상에 가장 큰 크기로 집어넣는 거예요. 자, 유브이가 배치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Tools에서 다시 Render UVW Template이라고 이 U, 그 배치된 유브이를 이제 추출하는 거예요. 그러면 천이십사, 천이십사 사이즈로 할 것이냐, 이공사팔 사이즈로 할 것이냐, 뭐 이렇게 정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천이십사로 하겠습니다. 자, 천이십사로 된 어, 사이즈를, UV 사이즈를 정하시고 맨 밑에 Render UVW Template을 눌러줍니다. 클릭. 자, 유브이가 render가 됐어요. 이 render된 이미지를 여러분들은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파일을 저장하실 때 PNG 파일로 하셔서 자, 패키지 유브이라고 해서 선생님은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비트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다 저장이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 유브이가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Editable Poly 위에 유브이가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converting 시켜버립니다. Editable Poly로. 그러면 unwrap은 날아가고 Editable Poly만 남게 돼요. 자, 그러면 포토샵으로 왔죠. 자, 포토샵에서 그 패키지 이미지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패키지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오시면 연두색으로 생긴 아마 선이 보일 거예요. 잘 안 보이시기 때문에 배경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쉬프트 N 하시면 새로운 layer가 하나 추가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layer에다가 어두운 색 하나를 깔아주세요. Alt Delete. 자, 그 black을 지금 paint bucket으로 깔았습니다. Layer 오른쪽에 보면 layer가 지금 위로 올라가 있죠. 그죠? 이 layer를 영 번 layer 밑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UV 선이 잘 보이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왼쪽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면을 이제 선택해서 오른쪽으로 불러오겠습니다. 자, 왼쪽에 필요한 선분은 요 앞, 앞부분을 지금 그 포토샵의 Rectangle 어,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내가 약간 최대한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하시고 이쪽에 와서 컨트롤 V 합니다. 그리고 다시 V키로 맞추시고 컨트롤 T 하시면 아까 비례가 맞지 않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냥 적당히 맞추시면 돼요. 한 면 맞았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옆에서 선택해서 다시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컨트롤 C, 이쪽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맞춥니다. 엔터. 맞춰졌죠? 다시 이쪽으로 와서 선택, 컨트롤 C, 컨트롤 V, V키, 컨트롤 T. 어, V키는 포토샵에서 V키는 어, Move Tool의 단축키죠. 그래서 그럼 세 개 면을 맞췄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와서 다시 M 버튼은 이 Marquee Tool의 단축키입니다. 자, M 버튼 눌러서 선택하시고 컨트롤 C, 이쪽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하시고 맞춰줍니다. 다시 컨트롤 C, 이쪽으로 와서 컨트롤 V, 컨트롤 T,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T. 자, 이렇게 해서 포토샵에서 다 맞췄습니다. 그러면 지금 맞춘 이 이미, 이미지는 외곽의 이 연두색 이 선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영 번 지금 visibility는 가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만 남죠. 그죠? 그리고 컨트롤 shift S 해서 새로운 이미지로 저장을 하겠어요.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수정할 수도 있기 때문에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해서 어, 포토샵 파일로 저장을 하셔도 되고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저장을 합니다. 그럼 맥스에 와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제 재질을 입히시면 돼요. 자, 그러면 Material Editor. 자, Material Editor를 누르시면 단축키 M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뜨고, 자, 단축키, 그러면 왼쪽 편에 Arch and Design 재질이 있습니다. Arch and Design 재질 하나를 drag and drop해서 불러냅니다. 자, 그냥 기본 재질에다가 왼쪽 편 아래쪽으로 가시면 Maps의 비트맵 이미지를 다시 drag and drop해서 불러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장한 포토샵 파일이었던 그 이미지를 불러오는 거죠. 자, 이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는 Diffuse Color Map이라는 게 연결시킵니다. 앞부분 실지렁이 꺼내서 이렇게 Diffuse Color Map에다 연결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화면에다가 박스에 연결시켜 줍니다. 화면 박스 보이지 않죠, 그죠? 그러면 여기 위에 보면 Show Shaded Material in Viewport라는 게 있어요. 아이콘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상에 보일 거예요. 자, 화면상에 보이면 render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럼 render 걸려면 기존에 어, 배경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Unhide All 해서 다시 나타나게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바닥에 그리드 바닥에 떠 있기 때문에 잘 보시면 물체가 지금 너무 작죠, 그죠? 조금 크게 만들게요. 스케일로 R 스케일로 크게 만들고 바닥이 지금 떠 있으니까 조금만 밑으로 내려서 바닥에 조금 안착되게 만들어 줄게요. 다시 render 걸려면 Shift F 버튼이 필요하죠. Shift F에서 Shape Frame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가장 보기 좋은 장면으로 연출을 할게요. 그런데 박스가 어, 뒷면도 좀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박스를 하나 복사를 시켜서 조금 더 다르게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박스는 조금만 눕힐게요. 어, 이 버튼 누르면 회전이 됩니다. 회전이 되는데 정확하게 수평으로 구십 도만큼 눕히고 싶으면 Angle Snap Toggle, Angle Snap Toggle을 키면 돼요. 단축키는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구십 도를 잡기가 편하게 됩니다. 똑같은 이미지를 보여줄 필요 없으니까 얘는 뒤집어서 이렇게 뒷면을 조금 확인하기 좋게끔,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높이 올려야 되겠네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보고 싶다라고 정했습니다. 그러면 컨트롤 C 해서 카메라를 잡아줍니다. 자, 컨트롤 C 하면 여기에 카메라가 잡히게 돼요. 자, render를 걸어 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render가 걸리게 됩니다. 자, render가 걸렸는데 이미지가 약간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각이 팍 져 있는 느낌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은 느낌이 좋지가 않죠, 그죠? 그래서 render 될 때만 부드럽게 보여주는 작업이 있습니다. 약간 떠 있으니까 조금 더 내릴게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Material Editor로 가면 여기 보시면 그 Material Editor의 기본 아크앤디자인 재질을 라벨을 더블 클릭하시면 오른쪽 옵션이 바뀌죠. 자, 오른쪽 옵션 안에 보면 Special Effect라고 하는 rollout이 있습니다. Special Effect라고 하는 rollout, 여기 가시면 corner, round corner라는 게 있어요. Round corner 체크하시고 사이즈를 한 이 정도 일단은 한 다음에 나중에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render를 걸어보면 모서리가 조금씩 돌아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지금 조금 약하네요. 자, 다시 한 오 정도로 해볼게요. 조금 약하네요. 다시. 그러면 모서리가 점점 점점 rounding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당히 rounding이 된 것 같아요. 사이즈를 조금만 더 키워서 render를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nder 세팅 옵션에 가서 render 세팅 옵션에 가서 사이즈를 팔백에 육백 사이즈로 했는데 이거를 천이십사 칠이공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render를 걸어 볼게요. 그러면 근사하게 패키지 이미지가 render가 됐죠. 자, 오늘 연습한 내용은 어, 지금 유브이, 유브이에 대한 어떤 지금 기본적인 연습을 해봤는데 지금 유브이가 낯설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어, 말 그대로 설명을 드리면 어, 여러분들 그 예전에 영화 같은 거 보면 호랑이 가죽 같은 거 아마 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양탄자처럼 호랑이가 이렇게 가죽이 벗겨진 채 이렇게 엎드려 있는 장면 같은 거 보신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을 추출을 할 때 어, 호라, 그 동, 동물을 잡아다가 이렇게 배를, 다리를 갈라 가지고 가죽을 뜯어내서 이렇게 이 차원으로 펼친 거예요. 그거를. 그 다시 안에 내용물을 넣고 삼 차원으로 이렇게 다시 바느질을 하면 그게 박제가 되거든요.
그 모든 쓰리디 소프트웨어는 외형의 좌표값을 가지고 있어서 그 좌표값에 이미지를 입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이 차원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차원으로 만들어서 엑스와이 좌표값에 이미지를 입히고 다시 그것을 삼 차원으로 환원시켜 줍니다. 그게 유브이 작업이거든요. 자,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연습을 하신 건데, 그대로 하시면 이제 일단은 연습을 하신 거고, 여러분들은 포토샵에서 그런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패키지 이미지를, 패키지 이미지를 만드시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만든 어떤 박스에다가 이렇게 적용을 시키면 됩니다. 자, 이래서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어떤 패키지 이미지를 최종적으로 한번 편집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일단 동영상으로 먼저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수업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어, 패키지 디자인에 대한 유브이 편집의 기본적인 내용이었습니다.